지하철 남매 제십일 화 역사 스페셜!
안녕하세요. 지하철 남매 투어 가이드를 맡은 동생입니다. 지하철 남매.
올해는 천구백십구 년 삼일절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이해서 뜻깊은 해입니다. 그래서 저희도 역사 스페셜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사육신공원을 들리고 쭉 걸어서 용양봉저정, 그리고 쭉 와서 흑석역의 평화의 소녀상을 들리겠습니다.
참배 드리는 방법은 우선 성냥으로 향을 피웁니다. 아, 향을 피운 후에는 불은 꼭 끄시고 묵념하셔야 됩니다.
지하철 남매.
다음 코스는 용양봉저정입니다. 따라오세요. 드디어 용양봉저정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정조가 자신의 아버지인 사도세자의 묘를 가기 위해 한강다리를 건너야 했는데 그 전에 잠시 쉬고 밥을 먹고 그랬던 공간이라고 합니다. 용양봉저정은 용이 뛰놀고 봉황이 높이 날아오른다 라는 뜻에서 만든 이름이라고 합니다.
와우!
충효가 느껴지는 용양봉저정이었습니다. 엄마 사랑해요. 용양봉저정에서 나와 동작 충효길을 따라서 효사정으로 가시죠.
딸랑딸랑.
용양봉저정에서 제법 걸으셔서 오면은 이렇게 효사정을 만날 수 있는데, 걸어오시는데 한강 광경이 다 보이게끔 벤치가 쭉 있는 길이 있어요. 그러니까 날씨 좋을 때는 커피 한 잔씩 들고 쭉 걸어오시는 코스를 추천드릴게요.
끝내주는 view.
근데 왜 정자의 이름이 효사정인가요?
조선 초 의정이었던 노한의 호가 효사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호를 따서 지은 정자입니다. 그리고 노한 씨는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삼 년간이나 시묘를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충효도 담겨있는 효사정이었습니다.
지하철 남매.
오늘 역사 스페셜의 마지막 장소인 평화의 소녀상 앞에 도착했습니다. 이 평화의 소녀상은 천구백구십일 년 김학순 할머니가 사실 나는 일본군의 위안부였다라고 용기를 내시면서 다른 위안부였던 할머니분들이 같이 동참을 하신 촛불 시위가 천회, 천회가 있었는데 첫 번째를 맞이해요. 이천십육 년 광복절날 동작구 시민분들이 이렇게 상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이곳은 지하철 흑석역 아닙니다.
지하철 남매는 이번 화에 역사 스페셜을 준비해봤는데요. 이렇게 재밌게 잘 보셨나요? 이번 화에서는 구 호선 노량진역, 노들역, 이렇게 흑석역까지 모두 방문해 보았습니다.
사육신공원,
용양봉저정,
효사정,
이렇게 마지막으로 평화의 소녀상까지.
올해가 삼일절과 임시정부일 백 주년 기념해인 만큼 역사의 뜻을 다시 담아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해와 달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지하철 남매.
잠깐 동작 충효길을 걸으면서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과 부모님을 공경하는 마음도 함께 생각해 보세요.